안녕하세요. 인투영어의 또치입니다. 자, 이백사십육 강이 되겠습니다. 영어식 어순배열을 이해하기 위한 분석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번역과 인지독해, 직독직해 이 세 가지를 비교 분석해서 어느 것이 가장 뇌 속에 가장 효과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에, 형성을 시키느냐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번역과 직독직해는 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고요. 인지독해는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소개를 한다면 인지를 작동시켜서 읽어서 이해한다. 아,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 단어에 뜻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놓여있는 순서대로 한 단어도 뒤집지 않고 한 단어씩 철저히 전치사라든가 관계대명사라든가 지시사라든가 어떤 것도 뒤집지 않고 그대로 어, 순서대로 인지를 작동시켜서 읽어서 이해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 듣는 분들은 아주 생소할 거고요. 처음 해보면은 상당히 속도가 늦습니다. 굉장히 더디고요. 예, 과연 이게 무슨 효과가 있냐 이렇게 예, 느낄 정도입니다. 그렇지만 인지라는 능력을 가만히 예, 작동시키게 되면 아주 신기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내가 우리말을 옮긴 순서 그대로 영어를 그대로 대입시켜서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전치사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팔품사의 개념을 새로 정립을 해야 됩니다. 자, 그것은 제가 어, 앞에 일 강에서 사십팔 강까지 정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제 강의를 혹시 처음 듣는 분들은 일 강에서 사십팔 강 정도까지는 꼭 어, 보시고 한번 듣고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뭐 한번 들어도 되겠고요. 아, 이해가 조금 잘 안 되거나 아, 그러면 몇 번 여러 번 들으면 틀림없이 이해가 아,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보통은 말이죠. 번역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직독직해를 배웠습니다. 아, 저희 세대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 오십 대 이후. 자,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청크 단위, 직독직해를 요즘 많이 합니다. 의미 단위로. 에, 그래서 번역과 직독직해 에, 이렇게 배웠는데 제가 이제 인지독해라는 개념을 새로 개발을 해서 에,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인지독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직독직해를 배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필요하면 번역은 어, 배워도 되고요. 일반인들은 사실은 안 배워도 되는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어, 저번 시간에는 인지독해, 직독직해 번역을 했습니다만 오늘은 에, 다시 번역부터 해서 의미를 정확히 파악한 뒤에 그 다음에 직독직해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지독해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늘 해왔듯이 reading을 먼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 you are faced with a message we dislike or which fails to confirm our prejudices, we tend to ignore those parts which make us uncomfortabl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번역이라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아, 미리 판서를 해 놓은 것과 같이 분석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기 if에서부터 여기 콤마까지가 소위 종속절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we에서부터 이 끝까지가 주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어 동사 피피, 뭐 수동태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부사구, 형용사, 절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요것이 생략이 됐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자, 대등접속사 나오고요. 여기 which, 여기 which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용사절, 마찬가지로 형용사절이죠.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동사, to부정사, to부정사의 목적어. 그래서 종속절 끝나고 그 다음에 주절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이건 동사 원형, 목적어. 그 다음에 또 주격 관계대명사에서 형용사절이 나왔죠. 그래서 동사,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다 한 뒤에 이제 우리말 어순으로 어, 옮기죠. 그게 바로 번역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싫어하는 또는 또는 자, 이쪽으로 가야 되죠. 우리의 선입관을 맞다고 증명하는데 실패하는 메시지를 직면하게 되면 이 말이죠. 우리는 말이죠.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러한 부분들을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다. 자, 앉아서 듣는 입장에서는 우리말 어순으로 다 맞춰서 해주기 때문에 이 문장을 보지 않아도 의미가 잘 들어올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뇌 속에 영어식 사고를 형성시켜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영어를 배우려고 하는 것이지, 네, 그렇기 때문에 영어식 사고를 뇌 속에 형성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직독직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청크 단위, 소위 의미 단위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기 직독직해도 인지 능력이 사실은 조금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 기본적으로 일단 그려놨습니다. 만약 우리가 직면해서 함께 한다면 이 말이죠. 우리가 싫어하는 메시지를 또는 그 메시지가 실패한다면 확신하는데, 즉 옳다는 걸 증명하는데 우리의 선입관을 이런 메시지에 직면하게 된다면 우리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바로 직독직해입니다. 자, 그러면 사실은 인지독해라는 이 부분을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직독직해로 넘어갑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한 단어씩 하면 속도가 너무 느리고, 어, 그 다음에 답답하죠. 네, 일단. 그런데 영어를 처음 배우는 분들은 사실 이 인지독해라는 한 단어씩 해서 에, 굴비 엮듯이 네, 이렇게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식 사고를 뇌 속에 형성을 시켜야만 빠르게 작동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명사 중심의 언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팔품사, 그러니까 다 명사라고 보면 됩니다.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동사도 명사고 형용사도 명사고 그러면 뭐 부사도 명사, 다 명사냐? 네, 다 명사입니다. 명사는 그 자체고요. 존재 자체. 예, 존재가 없는 것도 존재죠. 존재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명사. 그럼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 쓴 거니까 그 안에 명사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거고요. 동사는 명사가 움직인 거니까 동사 속에도 이미 명사가 들어가 있고요. 형용사는 형태나 모양을 떴는데 그 속에 이미 명사가 들어가 있죠. 전치사는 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거기에도 명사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즉 명사가 변신을 하는 거죠. 트랜스포머처럼. 네. 존재가 됐다가 움직였다가 모양을 띄었다가 관계를 맺었다 이렇게 대신 썼다가 이렇게. 자, 그것은 제가 삼 강에 이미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예, 비동사 편도 다 해놨고요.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제 인지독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인지를 작동을 꼭 시켜야 됩니다. 자, if가 나왔습니다. 조건이 이거라면 그럼 어떤 조건이 나오겠죠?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존재하는 상태가 직면한 상태라면 입니다. 직면한다는 것은 뭔가가 있다는 얘기죠. 직면해서 함께 한다면 한 메시지, 메시지 메시지인데 우리가 싫어하는 메시지입니다. 자, 또는 어떤 메시지냐면 실패하는 메시지입니다. 이르는데 옳다는 걸 증명하는 거에 실패하는 거죠. 우리의 선입관들을. 이런 메시지를 접하게 되면 우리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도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시하려는 그러한 부분들 어느 부분이냐면 만드는 거죠. 우리를 불편한 상태로 만드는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 철저하게 한다는 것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되새김질을 해보는 것입니다. 되새김질을 하다가 모르면 보면 됩니다. 자, 조건이 이거라면 우리가 지금 현재 직면한 상태라면, 직면해서 함께 한다면 그 다음 말이 생각 안 나면 보십시오. 그냥 한 메시지, 예, 우리가 싫어하는 또는 어느 가냐면 실패하는 메시지, 이르러서 증명할 수 있는, 옳다고 증명하는 걸 실패하는 우리의 편견들을, 그러면 우리는 경향이 있다. 이르러서 무시하려는 그러한 부분들, 어느 가냐면 만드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자, 요것이 내가 안 보고 이렇게 우리말을 엮어낼 수 있을 때까지 반복을 계속 하면 됩니다. 이게 길어서 좀 그렇다 하시면 짧은 거부터 하면 됩니다. 그걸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서른 번이고 반복해서 내가 우리말로 굴비 엮듯이 인지독해가 된다. 그러면 그걸 영어로 바꿔놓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If we are faced with a message we dislike or which fails to confirm, 물은 뭐라 그랬죠? Our prejudices, prejudices, we tend to ignore those parts which make us uncomfortable. 이렇게 설사 하다가 틀리는 게 있으면 다시 정정해서 또 하는 겁니다. 이걸 여러 번 반복하면 뇌 속에 영어식 사고 형성이 되어서 신기하게 내가 한 번 쭉 봤는데도 굴비 엮듯이 저절로 엮어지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이걸 말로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건 발음 문제죠. 그거는 입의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 번, 예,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것이죠. 발음은. 그래서 그 발음은 좀 서툴더라도 사실은 예, 약간 콩글리시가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 알아듣습니다. 네, 상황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인지 능력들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발음이 좋으면 훨씬 더 빨리 알아듣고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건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 아주 빠르게 인지가 작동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직독직해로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네. 공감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시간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